밸런스 게임인 참여하실 의원.
들어봤습니다. 빨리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의원님 소개 부탁드릴게요.
당진시의회 의원 김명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의원님, 오늘 소개해 주실 조례는 무엇인가요?
오늘 소개드릴 조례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에 제정 공표된 당진시 노후농기계 조기 폐기 지원 조례입니다.
네, 당진시 노후 농기계 조기 폐기 지원 조례는 어떤 조례인가요?
당진시 노후 농기계 조기 폐기 지원 조례는 십 년 이상 된 농기계에 대하여 폐차 시 지원하는 조례로 당진시 탄소중립 도시 선정에 도움이 되고 농업 분야의 온실가스 배출을 감소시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번 조례에는 많은 매연을 배출하는 트랙터와 콤바인에 대해 한정되지만 향후에는 흉물스럽게 방치된 농기계에 대해서도 처리할 예정입니다.
네, 이번 조례를 제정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농기계 조기 폐기 지원 사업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에 정부에서 노후 농기계 조기 폐차 지원 사업을 시범 사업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기획재정부의 예비 타당성을 통과해 이십사 년부터 삼 년간 총 사업비 천육백오십구억 원을 투입해 조기 폐차를 지원할 것이라 발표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정부 예산에 반영되지 않아 사업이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정부에서 지원을 하지 않더라도 노후 농기계 조기 폐차 사업은 시민에게 쾌적한 생활 환경을, 농민들에게는 노후 농기계의 오동작으로 인한 사고 예방과 새로운 농기계를 구입하는 데 부담을 줄일 수 있어 꼭 필요한 사업이라 생각하여 조례를 만들어 시 자체 예산으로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노후 농기계를 조기 폐기 시 지원한다는 것일까요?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 사업과 유사합니다. 다만 모든 농기계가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니고 이천십삼 년 이전, 즉 십 년 이상 된 트랙터와 콤바인을 폐기하려는 소유주에게 신청을 받아 생산 연도와 규격을 확인하여 차등적으로 폐차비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올해부터 사업이 진행되는 걸까요?
이 년간 그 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 국비 오십 퍼센트, 도비 십오 퍼센트, 시비 삼십오 퍼센트로 당진시에 삼억 오천만 원과 삼억 구천만 원 예산을 반영 진행하였으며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은 사업의 실효성을 충분히 인지하면서도 예산 부족으로 중앙정부에서 미반영하여 이십사 년 사월 조례를 제정, 이십사 년 일 회 추경에 예산을 이억 육천만 원을 편성하여 시 자체 예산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의원님이 생각하시는 조례란 무엇일까요?
조례라 함은 국회의원이나 지방의원이 가장 중요하게 하는 활동은 입법활동입니다. 조례는 지방자치 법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정책이나 사업 그리고 예산 편성을 할 수 있는 지표가 됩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 정책의 변화에 따라 제정, 개정, 폐기 등의 절차가 필요하며 의정활동의 가장 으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김명진 의원님을 알아가 보자 제가 준비한 질문이 있는데요. 행정안전부에서 공모한 이천이십사 년 우수 적극 조례 최종 선정 결과 김명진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당진시 노후 농기계 조기 폐기 지원 조례가 장려상을 수상했다고 들었어요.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의원님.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당시 상황을 자세히 설명 부탁드릴게요.
지난해 유월 행정안전부에서 전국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우수 적극 조례를 공모했습니다. 그 말하자면 그 우수 조례 경진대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광역단체와 그다음에 기초단체를 포함해서 열 개 단체가 선정되는데 제가 신청해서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 농업 발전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조례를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전국의 다른 지자체에서도 이런 조례가 확산되길 바라며 저 또한 더 나은 정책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인데요. 의원님께서는 의회 오시기 전에 여러 단체장을 많이 역임하셨다고 들었어요. 그렇게 단체장을 하신 경험이 또 우리 시의회 오셨을 때 어떤 도움이 되었는지 궁금하거든요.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단체 일반 회원부터 단체장을 좀 많이 역임했습니다. 그 하면서 리더십과 화합, 협의, 회의 진행 등 자기 발전과 우리 시에서 지원되는 단체 활동에 대해서도 충분히 인지할 수가 있어 의정활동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제조업의 십오 년 경력은 우리 시 각종 실과에서 진행되는 각종 사업과 정책을 이해하고 합리적인 방향으로 질의, 제언할 수 있는 것은 큰 도움이 되었다 생각합니다.
네, 의원님 답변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제가 준비한 게임이 하나 있어요. 바로 밸런스 게임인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들어봤습니다.
어, 그렇다면 바로 참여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예, 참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오늘 의원님께서 소개해 주신 조례안에 맞춰서 질문을 준비했는데요. 의원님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심에 있어 저도 적극적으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네.
농기계 조기 폐기 지원 사업을 위하여 조기 백 마리 잡기 대 의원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애창곡 한 소절 부르고 조기 퇴근하기. 과연 의원님의 선택은?
두 번째 하겠습니다.
오, 바로 골라주셨어요.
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조기 백 마리를 이 육지에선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조기 퇴근하는 방법은 노래 한 구절 부르는 게 빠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좋습니다. 그렇다면 의원님 준비되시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예, 언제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이팅!
농업 관련된 노래를 앞구절과 뒷구절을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조가상간 집을 짓는 내 고향 정든 땅 흙에 살리라.
와, 의원님! 정말 의원님 뒤로 보이는 이 농기계 배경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한 소절이었던 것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네, 그러므로 의원님의 조기 퇴근을 위하여 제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기 퇴근하려면.
<laughs> 좋습니다.
예.
네, 이렇게 우리 지역 시민분들의 안전하고 또 쾌적한 환경을 위해 힘써주시는 의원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멋진 의정활동 펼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끝으로 우리 당진 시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재선 의원으로 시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부족한 면도 많이 있다 생각합니다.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 기능, 시민을 대신해 꼼꼼히 살펴보고 입법활동, 즉 조례나 건의, 제언 등을 통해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요즘 시민들의 삶이 녹록지 않습니다. 특히 농업인은 더욱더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농산물 가격안정제도가 조속히 정착되도록 중앙정부에 지속적으로 건의할 것입니다. 또한 현재 시행하고 있는 정책을 보완하고 농업 생산비 저감을 위한 각종 정책을 발굴해 시행토록 하겠습니다. 정책은 나라면 먼저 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즉, 나는 하고 싶지 않은 정책을 남은 하라고 하면 정책은 실효성이 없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행복한 동행, 그 여정에 시민 여러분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